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모드는 고누리라는 모드이고요. 그, 그분의 모드니까 당연히 해봐야겠지 하면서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 그럼 플레이게. 오, 바로 시작하네. 맵은 센빠이 맵이구나. 야, 이거 노트가 무슨 글자야? 좀 헷갈린데? 두 개씩 나올 때는? 꺼져 꺼져 해줘 해줘. <laughs> 어, 오늘, 오늘만큼만 해줘 해줘 허락하겠습니다. 예. 아이고야, 채팅창 난리 났네 아주. 그럼 나는 꺼져 꺼져 하면 되나? 아, 뭔가 고누리님이 삐약슬들을 상대하는 거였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바뀌어서, 그러니까 위치가 보프역이 고누리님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 <laughs> 남극으로 가죠? 응, 싫어. 한국이 좋아. 아, 이제 꺼져 꺼져 하면 되나? 해줘 해줘 큐티 해줘. 응, 꺼져. 형, 형 프나펑 해줘. 응, 꺼져. 지금 하고 있잖아 그것보다.
라임이의 실험실의 라임 김카이스 오공공 에스유비 에코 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형, 형 마크 해줘. 꺼져. <laughs> 아유. 아, 좋아요. 아, 깜짝아! 아, 와, 깜짝아! <laughs> 어, 저 뭐야, 왜 사람이 됐어 갑자기. 아, 헷갈려. 너무 커 이거 제보가. 오, 뭐야, 이 속도 뭐야 이거. 속도 연출 뭐야. 피가 조금씩 따네. 큐티 업데이트했어 해줘. 응, 꺼져. 병아리기들이 많이 죽었네. 역시 고누리님 악당을 많이 해치우셨어. 하지만 이 바니공을 입고 있는 삐약스는 뭐냐? 근데 음, 그렇게 어렵진 않네. 나 진짜 놀랐던 게 뭐냐면, 이게 처음에는 애니메이션을 만드셨잖아 고누리님이. 근데 모드로 진짜로 나올지 상상도 못했다. 그냥 애니메이션으로 하고 끝낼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 같이?
어어, 야, 야, 총도 있네? 행크도 있네, 행크 총. 와, 깜짝아. 야, 고누리의 진심이야. 진심으로 삐약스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 아주 참된 모습이다. 근데 노트가 바뀌었구나, 여기선. 삐약스 놀라는 거 개귀엽네. 아, 야, 못 맞출 뻔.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총 피할 때마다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지금 알았는데 동작이 부드럽네. 많이 부드럽네. 진짜 애니메이션 같아. 아, 아, 내, 내 화면은 좀 제대로 보여주시고, 어, 그럼 좋겠는데 잘 안 보이네. 나 한 번 죽을지도? 야, 연출 좋다. <laughs> 역시 애니메이션 만드시는 분이야. 연출 좋네. 생동감이 있네. 와, 깜짝아. <laughs> 아, 이게 왜 꺼웠나 했더니 흑화한 삐약스야? 오골개야? 아, <laughs> 귀엽네. 야, 비싸겠다. 어, 오골개. 아, 깜짝아. 아니, 저 피할 때 허리 흔드는 거 진짜 왜 이렇게 부드럽냐고. <laughs> 아니, 너무 귀엽잖아. 아직 끝이 아니야? 아, 좋아요. What the fuck? 개빡쳤다. 고누리님 개빡쳤다. 흑, 흑화도 있네? 하긴 삐약스도 흑화했는데. 어, 우리 고누리님도 흑화해야지. 강해져야지. 유튜버 깨져있네. 삐약쓰 뒤에는 뭐야? 트위치인가? 아, 트위치네. 여기 뭐 즉사노트 없나요? <laughs> 잘 그렸네. 진짜 빡침이 느껴진다.
어이 깜짝아. 솔직히 모드로 나올 줄 몰랐음. 그치? 나도 몰랐어. 아, 이게 원곡이 있는 노래야 이거? 어, 맞아요. 카메라 무빙 진짜 장난 아니에요. 끝났나? 해치웠나? 고누리님 해치웠나? 아, 해치웠다. 삐약스의 승리. <laughs> 이렇게 히든은 없고 끝이 났네요. 이거 아이콘 왜 이렇게 귀엽냐? 어! <laughs> 야! 진짜 개귀엽다. 뇌, 뇌도 없네. 뇌가 비어있네. 야, 이렇게 까신다? 삐약스를 까신다? 아주 좋아. <laughs> 똑같네. 어, 뇌가 텅텅 비어있고 오골, 오골계라도 속은 눌었네요. 좋아요. 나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어, 이번에 고누리라는 모드를 해봤는데 역시 <laughs> 재미가 있었네요.
마 장국사님 슈퍼채팅.
자, 그럼 다음 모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Getting freaky on a Friday night, yeah.